여러분은 하루에 얼마나 찬송을 부르십니까? 공적인 예배 시간에 부르는 찬송 말고 개인적으로 속에서 솟아나는 감사로 부르는 찬송이 얼마나 되십니까? 우리의 신앙의 상태를 진단하는 여러 기준이 있겠지만 가장 쉽게 드러나는 것 중에 하나가 찬송 생활입니다. 찬송을 부르는 모습만 봐도 영적인 상태를 가늠할 수 있습니다. 그 찬양하는 자세나 태도, 그 표정 속에 지금 영적인 상태가 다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원래 정상적인 것은 우리가 찬송을 부를 때 하나님의 은혜에 막 감사하는 마음이 복받쳐서 감동에 젖은 찬송을 불러야 정상입니다. 그런데 이제 목사가 이제 믿음이 없어지면 가끔 이제 그런 걸 느낄 때가 있습니다. 교인들 가운데 막 찬송하다가 막 눈시울을 적시고 어, 감동적으로 찬송을 부르는 분을 보면, 아, 저분이 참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갖고 있구나 이렇게 느낌이 드는 게 아니라, 아, 무슨 걱정거리가 생겼나? 저기 시험에 들어서 힘든 일이 있나? 뭐 이게 염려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찬송을 부르다가 막 눈물이 나는 게 정상입니까? 아니면 눈물을 흘리면 걱정이 되는 게 정상입니까? 원래는 예배드리고 찬송하고 하나님을 예배할 때 감격과 감동 속에 눈물이 나야 이게 정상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이 구원의 감격을 잊고 살기가 쉽습니다. 사람은 망각의 존재라 아무리 좋은 것도, 그리고 반대로 아무리 힘들고 슬픈 것도 세월의 흐름과 더불어 무뎌지고 잊기 쉽습니다. 구원의 감격도 마찬가지죠. 처음 이 구원의 은혜를 느꼈을 때에는 뭐 하늘을 봐도 하늘도 달라 보이고 세상이 다 달라 보이고 모든 것이 새롭고 감격스럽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흐르면서 이 구원받은 게 당연한 것처럼 느껴지기 시작하고, 때로는 내가 신앙생활을 잘해서 은혜를 입은 것처럼 착각을 하기도 하고, 더 심하면 구원받은 것을 감사하기는커녕 구원받기 이전에 자유분방하게 살던 시절을 그리워하기까지 하게 되는 거죠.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의 힘든 시간을 보내면서 애굽을 그리워하듯이 구원받기 이전의 모습을 그리워하기도 한다는 겁니다. 구원의 감격을 잃어버리면서부터 신앙은 위기를 만나게 됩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 구원의 감격을 이야기하려고 생각하자마자 찬송이 터져나왔습니다. 이 구원의 은혜를 써내려가기 시작할 때 찬송하리로다 하면서 감탄하며 선포하며 이야기를 시작한 겁니다. 왜 그는 그렇게 찬송으로 시작했는가? 우리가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이미 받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았습니다. 구원받음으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좋은 것들을 다 받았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가 받은 신령한 은혜가 얼마나 귀한 것인지 모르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도리어 복이라 느끼기는커녕 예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해를 보는 것이 있다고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가장 큰 피해의식은 예전처럼 내 마음대로 살지 못한다고 느낄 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처음 은혜 받고 나면 믿음으로 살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자기의 욕망과 죄성을 누르며 절제하고 살아가는 것이죠. 그런데 은혜가 식으면 언제까지 이렇게 참고 내 하고 싶은 것들을 억누르고 살아야 되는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이게 뭐 잠깐 그렇게 살 수 있을지 모르지만 평생을 이렇게 살아야 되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술, 담배 문제로부터 이 믿지 않는 사람들은 사회적 통념상 용인되는 부분들이 이 믿음의 기준으로 보면 용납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아, 왜 세상 사람들은 저렇게 자유롭게 사는데 우리만 이렇게 제, 제약된 삶을 살아야 되나 하는 생각이 드는 거죠. 신앙의 기준만 아니라면 양심의 가책이나 꺼리낌이나 죄책감을 느낄 필요가 없는데 신앙인이라는 것만으로 이런 것들을 하며 불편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 것들이 마음의 부담이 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믿음으로 신앙생활을 시작했다가 다시 믿기 이전의 모습으로 돌아가기도 하는 거죠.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우리가 받은 신령한 복이 어떤 것인가를 깨닫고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세상을 보면서 흔들릴 수 있는 에베소 교인들에게 너희가 받은 은혜와 복이 무엇인지를 알기를 원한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을 통해 그 은혜와 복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 삼 절 말씀을 보면 이 신령한 복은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이 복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주시는 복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세상에 아무나 줄 수 있는 복이 아니라는 겁니다. 또한 이 복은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복입니다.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맛볼 수 없는 복입니다. 그리고 이 복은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세상적인 복과는 차원이 다르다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의 복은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성도들도 하나님께 세상적인 복을 구할 때가 많습니다. 기왕이면 돈도 잘 벌고 출세도 하고 자녀들도 잘 되고 무병장수하고 만사형통하면 좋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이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구하는 복이 이런 세상적인 복만 구하게 될 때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우리는 이미 감당할 수 없는 하늘의 신령한 복을 받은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은 사실은 원문에는 한 문장으로 되어 있는 긴 문장입니다. 그런데 이걸 내용적으로 보면 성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 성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 이렇게 나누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하늘의 신령한 복이 무엇인가를 설명해 주고 있고, 우리는 이런 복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육 절 말씀을 보면 성부 하나님이 주신 복을 쭉 이야기한 후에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있어요. 또 십이 절에서는 칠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하면서 성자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복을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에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하면서 찬송으로 마무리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십사 절에서는 성령님이 주신 은혜와 복을 이야기하면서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면서 이 은혜를 입은 자는 찬송해야 된다라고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이 세 절에서 공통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가 이미 받은 하늘의 신령한 복으로 인해서 우리는 감격 속에 찬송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말하고 있는 구원받은 자들이 얻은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먼저 첫 번째로 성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입니다. 그것은 우리를 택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복은 세상적인 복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 정도가 아니라 우리를 자기의 아들로 삼아주셨다는 거예요. 자녀가 되었다는 것은 아버지의 모든 좋은 것을 상속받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오 절 말씀을 보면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느니라. 우리를 자녀로 삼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됨을 믿습니까? 이것을 우리가 좀 쉽게 이해를 하려면 입양되어서 양자 삼으신 것을 생각하면 됩니다. 아, 우리는 우리나라 현실은 입양을 보냈다 그러면 좀 안 좋은 상황에서 보냈다 생각을 하지만, 당시에는 이 입양이 됐다라고 하는 것은 이 귀족이나 부자, 심지어는 로마의 황제 중에서도 노예 중에 입양된 자가 황제가 된 사람이 있습니다.
사람은 많은 것을 가지고 누리고 살면 죽을 때 그것을 누구에게 물려줄까를 고민하게 됩니다. 가장 좋은 것은 자기 자녀에게 물려주면 좋죠. 근데 자식이 없을 때는 어떻게 하느냐? 그 당시에는 입양하는 제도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특히 자기의 노예들 중에서 이 똘똘하고 심성이 좋은 사람을 양자로 삼아서 죽을 때 자기의 신분과 재산을 물려주곤 했던 겁니다. 그렇게 되면 그 전까지 노예 생활을 하던 자가 하루아침에 귀족이 되고 왕족이 되는 엄청난 신분 상승을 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게 바로 이런 엄청난 변화를 이야기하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가 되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모든 좋은 것들을 다 물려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와 사망의 노예로 살아가다가 하루아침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이것은 종살이 하던 자가 하루아침에 귀족이나 왕의 아들이 된 것과 똑같은데, 여러분, 이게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입니까? 여러분이 만약에 종살이를 하다가 하루아침에 왕족이 되어 왕위를 계승받게 되었다, 이렇게 되면 찬송이 나오겠습니까? 안 나오겠습니까? 나오겠죠. 여러분, 이 사람은 믿기지 않아서 몇 번이고 자기 얼굴을 꼬집어 보면서 사실인지 확인할 겁니다. 자다가도 깨어서 벌떡벌떡 일어나 자신에게 일어난 이 놀라운 변화에 흥분되고 감격스러워할 것입니다. 이런 마음으로 부르는 찬송이 자녀된 자가 부르는 찬송이라는 겁니다. 육 절에 고백한 것과 같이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의 은혜, 이것을 우리가 알고 있다면 이 다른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감격 속에 찬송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또한 우리를 자녀 삼기 위해서 모든 필요한 조치를 다 취하셨습니다. 사 절에 보면 우리를 자녀 삼기 위해서 택하시고 자녀로서 합당한 거룩하고 흠이 없는 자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그리스도가 대신 십자가에서 모든 죄값을 다 치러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법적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데 아무 문제가 없게 된 겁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된 것에 대해서 누구도 이의를 제기할 수 없도록 우리를 거룩하고 흠이 없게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노예 중에서 왕족이 되거나 귀족이 됐을 때 그가 거기에 합당한 삶을 살지 못하면 사람들은 뒤에서 수군거릴 겁니다. 그렇지, 역시 출신은 못 속이지.
그래, 어쩐지 노예 출신이 뭐 어디 가겠어? 이러면서 그의 정통성을 의심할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됨이 법적으로 허용됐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이 거룩하고 흠없는 모습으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지 못한다면 사탄은 우리의 자녀됨을 의심하게 할 것이고 우리를 흔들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거룩하고 흠이 없게 만들어 가시고 죄의 수렁에서 빠져나와서 이제는 거룩하고 정결한 삶을 살아가며 우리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닮아가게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래봬도 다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예전 세상에 끌려다니던 노예 근성을 버리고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야 합니다. 때로 힘든 일을 만나도 우리의 아버지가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면서 넉넉히 이겨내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쪼잔하게 살지 말고 그 풍성하신 은혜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두 번째로 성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입니다. 바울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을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신 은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놀라운 계획과 비밀을 가지고 계셨는데 칠 절에 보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다고 설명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구원받았다라는 말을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구원받았다는 게 무슨 의미입니까? 십 원에서 일 원 모자라는 걸 받았다는 겁니까? 구원은 구원받지 못했을 때의 상황을 이야기하면 구원받은 게 뭔지를 알게 되는 거죠. 구원은 죄의 형벌로부터 건짐을 받는 것입니다. 이 장 일 절을 보면 우리는 원래 허물과 죄로 죽었던 자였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의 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죄가 우리를 노예처럼 끌고 다니면서 우리의 인생을 낭비시키고 결국에는 죽음에 이르게 만들었는데, 더 이상 우리의 소중한 시간들을 죄의 속박에 끌려다니지 않고 죄에 묶여있던 자들에게서 풀어주어서 사망에 이르지 않게 하는 것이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지긋지긋한 죄의 속박에서 벗어나는 것이 속량 곧 죄사함이라고 설명하는 겁니다.
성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은 바로 죄의 형벌과 죄의 구속에서 벗어나 자유하게 하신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예수님은 대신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으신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를 값싼 은혜로 변질시켜서는 안 됩니다. 나를 구원하시고 내 죄를 용서하기 위해 내 대신 죽어주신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며 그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가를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고 죽음과 내가 한 걸음 차이라고 느낄 정도로 위급한 상황을 만나도 나를 위해 대신 죽어주신 주님의 십자가 은혜를 붙잡아야 합니다. 때로는 게으르고 나태해지며 이기적이고 욕심에 이끌려가는 모습을 볼 때에도 우리는 나를 위해서 대신 죽어주신 예수님의 은혜를 붙잡아야 합니다. 때로는 용서할 수 없는 분노가 내 영혼을 사로잡고 미움과 원망이 가득할 때에도 나를 용서하기 위해 독생자를 우리 대신 십자가에 피 흘려 죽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야 됩니다. 죄의 속박에서 벗어나면 제일 먼저 나타난 현상이 지혜와 총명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팔 절에 보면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라고 말씀합니다. 이 죄에 매여서 끌려다닐 때는 제정신이 아닙니다. 옳고 그름에 대한 판단이 서지 않습니다. 그래서 죄에 끌려다니는 사람을 보면 미련한 짓만 골라서 하게 됩니다. 해도 꼭 망하는 길로 가게 되고 수를 두어도 악수만 두게 됩니다. 주님의 은혜를 모르는 사람은 죄를 지으면서도 그 죄가 얼마나 심각하고 무서운 죄인 줄, 자기가 얼마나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 줄을 모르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죄의 속박에서 벗어나고 보면 하나님의 비밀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구 절에 보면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셨다라고 말씀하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놀라운 비밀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아무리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셔도 우리가 그것을 깨닫지 못하면 나와 상관이 없는 것으로 여기게 됩니다. 그러나 그것을 깨닫고 나면 하나님의 계획이 얼마나 웅장하고 대단한 것인가를 알고 감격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밑에 보면 하나님의 때가 차면 이루어지도록 예정하신 경륜. 여기서 경륜은 자전거 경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을 의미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도록 예정하신 것이 있는데 하나님은 그 예정을 미리 세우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셨고 때가 되면서 우리에게 알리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 절 말씀처럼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개정개혁 성경에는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간단하게 번역을 했지만 원문에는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 하나가 되게 하셨다라는 의미로 쓰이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는 모든 사람들은 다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머리로 해서 다 같은 지체를 이루고 다 한 몸이 되게 됩니다. 이번에 필리핀에 단기 선교를 다녀왔지만 그 속에서 함께 복음을 나누게 될 때 인종과 국적과 민족을 떠나서 다 하나됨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또 한 가지 놀라운 비밀은 십일 절 말씀처럼 우리의 계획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기업이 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이 기업이라고 하는 말은 상속자라는 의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은 우리를 구원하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게 하셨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 죄에 이끌려 인생을 허비하던 그리고 사망에 이르게 됐던 우리가 주님의 구원하심으로 이 죄의 속박에서 벗어나게 되었다. 얼마나 귀하고 감격스러운 일입니까? 마지막 세 번째로 성령께서 주신 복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기업의 보증이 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성부 하나님이 주신 복은 우리를 택해서 자녀되게 하신 것이라 그랬습니다. 성자 예수님이 주신 복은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지혜와 총명을 주셔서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신 것이라 그랬습니다. 이제 세 번째 성령이 주신 복은 우리를 믿고 인침을 받아 보증이 되게 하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십삼 절 말씀 보면 진리의 말씀 곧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성령의 인치심을 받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인친다는 게 뭐예요? 도장을 찍었다는 겁니다. 우리는 보통 중요한 문서에 확증하는 의미로 도장을 찍거나 서명을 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고 믿으면 성령께서 약속하신 것을 인쳐서 확증해 주신다는 겁니다. 결재 서류에도 최고의 권위자, 최고 결정권자가 결재에 사인을 하면 누구도 그것을 바꾸거나 거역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성령께서 바꾸지 못하도록 결재하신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하셨습니다. 이것을 성령께서 인치셔서 확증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로 사는 것이 너무 힘들어서 구원의 확신이 흔들리고 때로는 하나님의 사랑에 의심이 가고 믿음의 뿌리가 근본부터 흔들릴 때에도 성령님이 다시 우리의 확실한 증거가 되어주시는 것을 확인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힘들수록 더욱 성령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성령님이 우리의 보증이 되셔서 확증해 주셨음을 확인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하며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내 심령을 다스려 주시고 요동치는 내 심령의 심지를 견고하게 붙잡아 주시기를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적으로 힘들 때, 시험이 찾아올 때, 고난으로 지쳐갈 때 우리는 의도적으로 성령님의 충만함을 사모하며 성령님의 은혜를 붙잡아야 합니다. 우리가 아직 힘든 상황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성령님을 의지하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그때 마귀가 역사하는 겁니다. 때로는 우리의 감정을 충동질하고 때로는 주변 사람들을 일으켜서 우리를 더욱 흔들어 넘어뜨리려고 하는 겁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이 마귀를 이겨낼 장사가 없습니다. 오직 성령님께서 내 심령에 충만히 임하셔서 내 생각과 감정과 의지를 다스리도록 내 심령을 주님께 내어드려야 성령의 충만함을 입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이 요동칠 때, 성령의 인치심이 확인될 때까지 우리는 지속적으로 성령의 충만을 사모하고 성령님을 의지해야 되는 겁니다. 또한 십사 절을 보면 이는 우리의 기업의 보증이 되사라고 말씀합니다. 이 보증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의미로는 선금, 담보, 계약금 뭐 이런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쉽게 설명을 하면 이런 거죠. 자동차와 같은 고가의 제품을 구입할 때에는 일시불로 구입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선금으로 얼마를 지급하고 할부로 갚기로 약속하고 계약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를 들어 백만 원을 선금을 냈다. 그러면 백만 원어치 부속만 오는 게 아니라 자동차 전체가 우리에게 오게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믿음을 담보로 선불로 지불하면 하나님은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의 모든 기업의 은혜를 누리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천국에 이르기까지 우리의 모든 신앙 여정을 참여해 주시고 책임져 주신다는 거죠. 이게 바로 성령의 은혜입니다. 저는 우리의 신앙이 조금 더 진지해지고 조금 더 진실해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신앙은 우리의 삶의 가장 본질적이고 핵심적인 것입니다. 그저 일주일에 한 번 교회에 왔다 가는 형식이나 종교 행위가 우리의 신앙이 아닙니다. 신앙은 복음의 핵심이 우리의 삶의 중심에 깊은 영향을 끼치는 것이 진짜 신앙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위기를 만나고 시험을 당해도 흔들 수 없는 복음의 능력이 우리를 지탱해 주는 것이 진짜 복음의 핵심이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처럼 심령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감사와 찬송이 있어야 진짜 신앙이라는 것이죠. 그럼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우리를 돌아봅시다. 우리에게는 성령, 성부 하나님의 택하심과 자녀 삼아 주심의 은혜가 늘 기억되고 있는지, 그리고 성자 예수님의 용서하심과 구원하심과 하나 되게 하시는 은혜를 누리고 있는지, 그리고 성령님의 인치심과 보증하게 하시는 은혜가 우리에게도 여전히 있는지, 이것이 늘 생생하게 우리의 고백이 되고 있는지 돌아보면서 우리의 신앙이 주님 주신 은혜로 충만한 신앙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